4년 전 노숙인과 독거노인을 돌보기 위해 설립한 다니엘 선교교회. 당시 끼니 해결을 위해 한두 명씩 모이던 노숙자들이 이제는 예배를 드리는 성도이자 누군가를 섬기는 존재가 됐다고 하는데요. 다니엘 선교교회 박갑도 목사님 모시고 사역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니엘 선교교회는 수원역 인근 노숙인과 지역 독거노인들을 돌보기 위해 설립됐다고 들었습니다. 계기가 있으실까요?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가난하고 힘든 사람 도우라고 2004년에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우리 이은태 목사님을 통해서 다니엘 선교센터를 세워주셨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국제선교사역, 그리고 MEC 장학사역, 그리고 오클랜드 시티에 있는 노숙인 섬김, 그리고 전 세계 가난한 어린이들을 돕는 양식 나눔을 꾸준히 해왔는데요. 2019년도에는 지금 한국에 수원에 7층 건물을 주시면서 다니엘 선교센터를 세우게 하셨고, 우리 다니엘 선교교회도 올해부터는 그곳에 입주해서 함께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사역을 하고 계신가요?
저희가 매주 월요일에는 5시가 되면 수원역에 나가서 한 200여 분의 노숙인들과 거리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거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저희가 준비해간 식료품 등을 담은 생명꾸러미를 나눔을 하고 있고요. 목요일이 되면 영등포역에서 한 400여 분의 노숙자분들과 동일한 사역을 하는데요. 이 동절기에는 이 영등포는 너무 추워서 교회로 나오도록 안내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사역은 저희가 토요일과 주일이 되면 이제 교회에서 그분들을 초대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그분들에게 이제 식사를 제공하는 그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도움을 받던 이 노숙인과 독거노인분들이 최근 임직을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가요?
어쩌면 한국 교회 역사상 최초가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 교회 성도분들은 전부가 사실 노숙자와 독거노인들이시거든요. 사실 처음에 이분들이 크게 변할 거라고 기대를 못했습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사역을 해왔지만 쉽게 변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작년 8월에 우리 은퇴 목사님께서 뉴질랜드에서 오셔서 이대로 나눔만 해서는 안 되겠다, 이분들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고 해서 금년 1월부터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고요. 함께 토요일 주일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정말 기적같이 변하시더라고요. 그 중에서 많이 변하신 분 12분이 이번에 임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굉장히 감격스러운 현장이었을 것 같습니다. 목사님, 현실적으로 이분들에게 어떤 도움이 필요할까요?
사실 저희가 한 주간에 많을 때는 1,000명이 넘는 분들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많은 것들이 필요한데요.
저희가 처음에는 새 옷과 새 신발을 사드렸거든요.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이분들이 입고 오는 분들이 없는 거예요. 알아보니까 가까운 시장에서 싸게 팔아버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교회들에 부탁을 해서 헌옷이지만 그 깨끗한 것들을 좀 받아다가 이분들을 드렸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식자재나 쌀 같은 것들도 보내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변 교회들의 도움이 좀 필요하네요. 마지막으로 목사님, 앞으로의 사역 계획과 기도 제목 있으시면 나눠주십시오.
우리 예수님께서 성경 말씀 마태복음 22장 37절 이하를 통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생명 다해 사랑하고 그리고 너의 이웃을 너의 몸처럼 돌보라고 하셨거든요. 사실 가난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구제를 하는 것이 이웃사랑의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니엘 선교교회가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처럼 정말 유무상통하는, 그리고 가난한 사람이 없는, 배고픈 사람이 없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소외된 이웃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고 또 그분들을 제자로 세워나가는 사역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